안녕하세요. fingerofthomas입니다. 오늘은 신화처럼 받아들여지는 창세기의 아담과 이브가 실제 역사 속의 인물이라는 과학적인 증거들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현대 과학과 성경은 인류의 기원에 대해서 완전히 다른 모델을 제시합니다. 과학자들은 인간이 박테리아 같은 최초 생명체에서 수십억 년간 진화해왔다고 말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대략 6,000년 전에 남자와 여자를 직접 창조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저는 오늘 과학적인 증거들을 통해 왜 진화론이 틀리며 성경이 맞는지를 논증하고자 하는데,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를 확실히 해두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과학의 정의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학, 과학하지만 저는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해 과학자들이 과학적 접근을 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저는 오늘 물론 여러 가지 정의가 있지만 과학에 대한 한 가지 기준을 갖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과학이란 반복되는 실험, 연구, 관찰의 이성적인 결론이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상식적이면서도 공정한 이 기준만 양측의 의견에 적용하신다면 누구라도 왜 창세기 1장 27절의 말씀이 진화론자들의 주장보다 더 과학적인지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사실 그동안은 성경의 아담과 이브를 과학적으로 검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1987년 레베카 칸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이 예상치 못한 연구 결과를 내놓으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레베카 칸은 6개 대륙의 각기 다른 인종 147명의 여성의 태반을 기증받아서 그 안에 여성으로부터만 전달되는 미토콘드리아 DNA 염기서열을 연구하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이들이 모두 한 여성의 후손이라는 것이었는데요. 물론 진화론에 따르면 우리는 모두 박테리아의 후손이라서 그 자체가 놀라운 것이 아니라 그 연대가 진화론의 예상이었던 수백만 년 전이 아니라 20만 년 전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이에 흥미를 느낀 마이클 해머 교수는 남성으로만 전해지는 Y 염색체의 염기서열을 비슷한 방식으로 분석하여 남자 역시 동일하게 19만 년 전쯤 살았던 한 공통조상의 후손이라는 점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과학자들은 이 두 남녀 공통조상을 성경의 최초 인류 아담과 이브에서 이름을 따와 미토콘드리아 이브 그리고 Y 염색체 아담이라고 명명합니다.
물론 과학자들이 이 연구 결과가 진화론의 예상에서 벗어난 것이고 성경 기록을 지지하는 것임을 인정하면서도 과학적으로 아담과 이브가 성경의 아담과 이브가 아니라고 극구 부인합니다. 그 이유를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하는데, 그것은 진화론에 따르면 당시의 인구는 두 명이 아니라 적어도 10,000명이었고 두 사람은 동시대 사람도 아니며 가장 결정적으로 성경에 따르면 아담과 이브는 6,000년 전 사람인데 과학적으로 이들은 6만에서 20만 년 전 사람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진화론자들은 당시에 1만 명 중 유독 한 여성의 자손만 남은 이유가 무엇이라고 설명할까요? 그리고 수만 년 뒤에 갑자기 그녀의 자손 중 남자 자손들은 다 죽고 여자 자손들은 살아남았는데 다른 지역에 살던 한 남자의 자손만 남고 그의 여자 자손들은 다 죽은 이유를 무엇이라고 설명할까요? 화면의 그림은 진화론자들이 설명하는 왜 미토콘드리아 이브의 자손만 남았는지를 설명하는 도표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다른 색의 여자들은 자손을 잇다가 딸을 낳지 못하거나 딸을 낳았지만 그 딸이 딸을 낳기 전에 죽어서 자신의 미토콘드리아 DNA를 물려주지 못하지만 유독 검은색 여성만 자손도 많이 낳고 그 여자의 여자 후손도 번성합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다는 과학적 증거가 무엇인가요? 이런 사건이 벌어질 확률은 얼마나 높나요? 저 도표는 8명의 여성만을 그려놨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수천 명의 여성 중 단 한 명의 여성을 제외하고 나머지 여성은 여자 후손을 남기지 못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 내내 이런 사건을 관찰하거나 목격한 적이 없습니다. 10,000명 정도의 인구를 가진 어떤 도시나 지역에서 단 한 명의 여자만 여자 후손을 남긴 사례가 있나요? 한 명이 아니라면 두 명이나 세 명이나 10명만 후손을 남기는 사례를 보신 적은 있나요? 과학적으로, 상식적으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한 여성 혹은 남성의 후손만 남게 되면 그 이후에 결혼하여 낳는 자손들은 근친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그 자손들은 유전병을 앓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이런 수많은 의문에도 진화론자들은 현재 분명히 과학적으로 밝혀진 두 명의 남녀 공통조상을 진화론 내에서 설명하기 위해서 무리한 시나리오를 제시했고 그런 사건이 남자 쪽에서도 한 번 더 일어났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많은 과학자들이 아무런 과학적 증거가 없는 이 시나리오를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공통조상이 살았던 때에 10,000명의 인류가 있었다고 주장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게다가 두 공통조상이 서로 전혀 모르며 다른 곳에서 살았다고 말하는 것은 더더욱 합리적이지 못합니다. 이는 이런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더더욱 낮출 뿐입니다. 가장 이성적인 결론은 두 공통조상이 부부였으며 당시에 많은 사람이 살지 않았다고 가정할 때 진화론자들이 제시한 사건이 발생할 확률이 가장 높아집니다. 이제 세 번째 문제는 연대의 문제입니다. 진화론자들은 물론 계속 제시하는 연대가 바뀌긴 했지만 미토콘드리아 이브와 Y 염색체 아담이 살았던 연대를 6만에서 20만 년 전 정도로 제시했고, 진화론적으로도 설명하긴 어렵지만 성경적으로도 맞지 않는 연대라는 점을 강조해 두 과학적 아담과 이브가 성경의 아담과 이브와는 다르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성경의 아담과 이브라면 1만 년 전쯤의 사람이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과학자들이 아담과 이브의 연대가 수십만 년 전이라고 하는지를 알아봐야 합니다. 이런 연대를 계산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phylogenetic이라는 방법과 pedigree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Phylogenetics는 인간과 침팬지의 공통조상이 있다고 가정하고 그 공통조상이 살았던 시기와 인간과 침팬지의 DNA 서열 차이, 미토콘드리아 DNA의 서열 차이를 계산해서 연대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에 반해 pedigree는 현재 인간의 염기 서열의 돌연변이 속도를 직접 측정한 후 이 속도와 미토콘드리아 DNA의 서열 차이를 계산해서 연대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방법이 더 과학적이라고 생각하나요? Phylogenetics 계산 방식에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고 그 문제점으로 인해 지난 수십 년간 그들이 주장하는 연대가 계속해서 바뀌어 왔습니다. 그 첫 번째 문제점은 인간과 침팬지의 공통조상이 살았던 시기를 특정할 수 없고 그 연구 결과가 계속 바뀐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600만 년 전이라고 하지만 다른 경우는 1200만 년 전이라고 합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할까요? 왜냐하면 인간과 침팬지의 DNA 서열이 얼마나 다른지 정확하게 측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어떤 곳에서는 둘의 서열 차이가 2%이며 다른 논문에서는 5%라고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잠시 후 왜 이런 다른 결과가 나오는지, 그리고 2에서 5%의 서열 차이가 난다는 것이 왜 거짓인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인간과 침팬지의 DNA 서열, 돌연변이 속도를 정확하게 측정할 수 없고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DNA 서열 차이 계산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림은 실제 인간과 침팬지의 특정 구역 DNA 서열입니다. 총 117개의 염기 서열이 있는데요. 위와 아래 서열 차이를 찾아볼까요? 여기 5개를 포함해서 총 20개의 서열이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17개 중 20개면 대략 17%가 다른 거죠. 그렇다면 진화론자들은 위 서열 차이를 어떻게 계산할까요? 앞에 5개와 뒤에 5개는 비정렬 지역이니까 무시하고 치환되었다고 하는 2개는 인정, 그리고 insertion과 deletion이라고 생각되는 나머지 차이도 다 무시합니다. 이 그림에서 빨간색 안에 있는 2개만 차이라고 계산하고 나머지는 다 무시하는 것입니다. 즉 17%가 아니라 1.7%가 다르다라고 계산합니다. 왜 이렇게 계산하는지는 진화론자들이 그동안 저질렀던, 하지만 지금은 과학적으로 사실이 아니라고 밝혀진 몇 가지 가정들 때문인데 이에 대한 설명은 너무 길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과학자들의 방식이 아닌 정말 다른 것들을 다 다르다고 계산하면 27억 개의 염기서열 중 24억 개의 서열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10% 정도만 다른 건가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침팬지는 염기서열이 33억 개 정도가 있고 인간은 30억 개 정도가 있으니까요. 또 나머지 3억 개 정도는 아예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적어도 20%, 실제로는 30% 정도의 염기서열이 다르다고 해야 합니다. 이런 기준을 정확하게 세울 수가 없기 때문에 phylogenetics의 방법은 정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pedigree 방식으로 계산하면은 과학적 아담과 이브는 언제 살았던 것으로 나올까요? 1997년 토마스 파슨 박사는 pedigree 방식으로 계산해보고 충격적인 결과를 보고합니다. Pedigree 방식으로 계산하니 기존 phylogenetics 방식보다 약 20배가 더 빠르다는 것이 발견되었고, 이는 공통조상, 이 논문에서는 미토콘드리아 이브가 6500년 전 사람이라는 결론을 낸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과학의 기준을 정의할 때 반복되는 연구, 실험, 관찰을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결론 내리는 것이라고 했는데, 토마스 파슨 박사의 논문에서 위 기준에 위배되는 것이 무엇인가요? 제가 볼 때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이후에 돌연변이 속도 연구를 살펴보면 파슨 박사의 계산이 비교적 정확하다는 것이 확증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과학을 사랑하는 진화론자들이 이 결과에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학기자 앤 기본스는 이에 대해 우려 섞인 기사를 내고 논문의 내용을 정리하는데 굉장히 의아한 표현을 합니다. 진화론자들은 이 빠른 변이 속도에 영향을 우려한다고 하는데 왜 과학자들은 특정한 연구 결과에 걱정을 할까요? 그들은 항상 자신이 예상하지 못하는 연구 결과를 보면 익사이팅하다고 하던데. 게다가 더 놀라운 것은 과학적인 방법으로 세계 최고의 과학 저널인 네이처에 게재된 논문 결과를 아무런 과학적인 반론도 없이 아무도 그것이 사실이라고 여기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여러분들이 자랑하는 과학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팥으로 메주를 쏜다고 해도 믿는 과학은 이런 것인가요? 자, 이제 저 변이 속도가 예외적인 게 아니라는 근거를 제시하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 곤충과 동물들의 변이 속도를 연구한 과학 논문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A 같은 경우 특정 지역에 있는 예쁜 꼬마 선충들 미토콘드리아 DNA의 돌연변이 속도와 진화론적으로 그들이 분기되었을 혹은 그들의 공통조상이 있었던 시기인 1800만 년 전을 예상하면 둘 사이의 DNA 차이는 250만 개 정도가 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변이 속도를 젊은 지구론의 10,000년 정도로 예상하면 1400개 정도의 차이가 나야 합니다. 이 예측을 두고 실제로 DNA 차이를 측정해보면 평균 1655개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이는 진화론의 예측에 더 가깝나요? 창조론의 예측에 더 가깝나요? 같은 방식으로 초파리, 물벼룩들을 연구해보면 진화론의 예측과는 간극이 너무 크고 창조론의 예측과는 가깝거나 부합합니다. 가설을 세우고 가설에 맞는 예측을 하고 실험을 통해 예측에 부합하는지 확인한다는 과학적인 방법에 진화론은 맞지 않고 창조론은 맞는 것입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구상에 사는 모든 남자는 한 남성 공통조상의 후손이고 모든 여성은 한 여성 공통조상의 후손입니다. 이 부분은 창조론, 진화론 관계없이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문제는 진화론자들이 이 두 공통조상이 서로 관계가 없다고 주장하지만 그렇다고 가정한다면 역사 속에서 벌어졌어야 하는 일들은 너무 낮은 확률의 사건이 되어버립니다. 수천 명, 수만 명의 여자 중 여성 자손은 단 한 사람만 남기고 다만 여러 여성이 수많은 남성 후손을 남기고, 반대로 수천 명, 수만 명의 남자 중 남성 자손은 단 한 사람만 남기고 다만 여러 남성이 수많은 여성 후손을 남길 수 있는 수학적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이를 상식적으로 믿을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들이 살았던 연대는, 즉 반복된 실험을 통해 측정한 돌연변이율과 반복된 실험을 통해 측정한 돌연변이의 차이는 이들이 성경이 기록한 대로 6,000년 전 사람임을 입증합니다. 이를 믿고 싶지 않다면 위 실험 중 무엇이 잘못되었으며 모든 잘못을 수정하고 나온 결과값이 무엇인지 제시하여야 하지 않을까요? 그게 진짜 과학 아닐까요? 감사합니다.